지금부터 습식 스프링클러 점검을 실습 체험해보겠습니다. 일 층 시험 밸브함을 열고 시험 밸브를 개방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화재 표시 등, 밸브 개방 표시 등, 음향장치 등의 정상 작동을 확인 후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일 층 습식 스프링클러 점검을 완료했습니다. 다음 버튼을 눌러 점검 복구를 진행해주세요. 시험 밸브 폐쇄 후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충압 펌프의 압력이 정지값에 도달하여 자동 정지되었습니다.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주펌프를 수동으로 정지하고 선택 스위치를 자동으로 설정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정상 상태를 확인 후 시험 밸브함을 닫습니다. 습식 스프링클러 점검 복구를 마쳤습니다. 목차를 눌러 다른 단계를 다시 보시거나 돌아가기를 눌러 메인 메뉴로 돌아가세요. 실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